스킬이 없어요, 형님.
노래 최고네.
스킬이 없어요.
타이거 제이케이.
난 이 말을 못해. 이거 잘한다.
타이거 제이케이 정국 타이거 내 오천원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못해.
이거 왜 이래?
한번 보여줘, 형님. 기왕 보였다며, 형님.
오천원.
아! 한잔 하자! 한잔 해!
자, 세팅, 세팅, 세팅!
한잔 해! 한잔 해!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아.
이게 나
아몬사 원조리 맞아 너를 남기고 다 돌아서는 다 돌아서는데.
둘, 넷, 여섯, 일곱, 에잇!
예, 헤드라인.
안녕하세요.
누가 내가
아몬사 원조리 맞아 너를 남기고 돌아서
아, 인사 한번 해.
Hi, what's your name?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보물을 세번.
저, 저 라방 한번 하고 해.
아, 그럼 너도 해도 돼.
보물을 세번.
자, 다들 착석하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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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아 예.
네.
눈물이 태어나 세 번.
아이, 보물을 세번.
원래 민철이 잘 안 하니까. 상황이.
강철부대 무지개적으로 본다.
와, 칠백, 칠백.
와, 진짜 많이 본다.
헤이, 헤이.
근데 한번 한번 나 해줘봐. 야, 나 이 정도면 나 키네틱에서 나 협찬해주네. 야, 나, 야, 나 방송 몇 번을 이거 입고
아직 안 들어왔습니까?
나 이거 있네.
나가나.
와, 역시 진짜.
여기는 지금 이주용, 이주용은 지금 어?
나 산 거야. 아니,
한 거예요.
이 엠아이씨 누구 겁니까? 엠아이씨?
내 거야.
엠아이씨.
엠아이씨를 다 필요하다.
형, 형님, 형님 라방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그냥 연결하면 돼.
<laughs> 사람 좋아해. 와.
근데 이걸로 하고 마이크 이걸로 하고 마이크 하는 게 낫지.
팔백사십팔 아니 왜 싸수한테 싸수는 왜 그렇게 삽니까 그걸?
와.
항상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야 돌아서는
수요 이 형님 하나 하나 드리겠습니다.
근데
좋아하는데.
이, 이 기세가 이쪽 계통에서
그 목소리
이거 저 여자친구 쪽이랑도 얘기하고
성혜영, 성혜영 보여드릴게요.
달, 발리안스 쪽 대표랑도 알고 있고.
성혜영. 구구즈. <laughs> 어, 이거 뭐야? <laughs> 와, 형, 귀엽다.
진짜 진짜입니까?
와.
어, 형, 귀엽다.
찐 사슴. 저는, 저는 이걸
어.
와 진짜네?
좋아해요.
응.
와 진짜였어.
아, 아. 지금도 그 이거를 입고 있네요.
어. 와 진짜 사슴벌레네. 와 진짜 사슴벌레였어.
전쟁 저한테 하나 저는 협찬이 아니고 편의점 있으니까
금, 금쪽이 흥. 네.
유카노.
발리안스가 줄 테니까
새끼들 장난치나 지금. 에?
줄 테니까 이거 내 여자친구가 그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지?
와, 지금 구백 명, 구백
이성희 대표님이랑 같이 하는 그
오직 열정과 패기만으로 되는 결정 중에 없어 베스트 마지막 맨 벌떡
명.
거기에서도 제가 입었던 걸로 저 광고모델
일어난 노 플레이 버틴 나의 앞에 시작.
호재 형은 잠시 어디 갔어요?
하겠다고 연락 왔었는데 그때 당시 제가
성희 형 그 장수풍뎅이에요?
똥똥기차를 당한다고 했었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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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성풍뎅이라는 분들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오셨길래 저걸 저걸 장수풍뎅이라고 하시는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사슴벌레? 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거는 사슴벌레인데.
예.
그래가지고 그
어. 어느 저 뭐 어디 저기 런던에서 사십니까? 뉴욕에서 사시고 계십니까?
멈추인 말이
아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저걸 장수풍뎅이라고 하는 사람이 진짜 있구나 이 세상에.
뭡니까 이게?
야, I'm from Korea.
나 몰랐어.
네, 아, 여, 여기 다쳤어요 오늘.
나 몰랐어. 나만 씻고 있어.
여기 또 집집에서 신어.
오천 원, 오천 원.
네, 그래서 따스는 선수로서 이제 아예 없으니까.
어. 아니 그냥 나가면 일정 하지.
아, 지금, 지금 수영 끝나고, 네, 수영 끝나고 이제
이런 마인드. 그거는 모르겠어. 그냥 만드는 거에 따라서. 근데 사실상 계속 트로피 멋있게 찍고.
이 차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려고 잠시 켰다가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송이도 하더라고. 바보같이 그러니까 뭐 스크린하고 뭐 어필하고 이런 거는 적절하게 하면서 하는 게 내추럴이고,
예. 감사합니다.
괜찮아, 해. 어때?
왜?
그러니까 저는
왜? 그냥 해?
근데
어때? 지금 봐서
그래.
좀 나는
아깝다 이래?
나 그런 얘기 안 해.
아, 호, 호재형은,
좀 내가 항상 얘기하는
호재형 좀 이따 오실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사실 나는 그냥 그냥
나는
남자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거 알겠습니까?
내 남자기 때문에, 아, 절대 죽지 않 남자기 때문에.
나는 선수로서도 정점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살았고, 그리고 선수로서 이렇게 했고, 근데 제일 어설프게 살았던 게 지금 이거거든요. 그래서 싸수랑 했을 때가 오히려 처음이자
어.
그때가 어, 제일 잘했던 거.
이 노래는 명화 인천이 라방 명왕의 인사, 인생사가
나중에 그냥 내가 잘하겠다고 까불었지만 결국에 그냥 나만 밟고
아, 아예, 형이 지금 <laughs> 인생사, <laughs> 인생, 예, 아, 예.
나는 제일 중요하거든. 나는
민철 야방도 한번 들어볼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상현이 형님 오셨네.
예술 있으십니까?
좀 뭐랄까 좀 좀 안 좋은 점이
아유, 아니요.
여기
아니라
동규.
말해봐봐.
좋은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많이 해.
아, 야, 그게. 민철아, 어, 정원이 좀 진전시켜.
그리고 사수랑 했을 때 받았던 칭찬도 있- 있고 해서 김성민보다는 내가 나을 거라고 생각하고. 김성민
스컬 한 번만 해주세요.
조금 더.
스컬.
정원, 하라면 한 사람이는 무엇입니까? 예?
어, 호재형, 형, 호재형 왔다, 호재형.
어, 호재형이다. 호재형.
어, 동규다, 동규.
Hi.
동규, 동규 어디야?
아, 인천 너무 멀어, 민철. 어, 그래서 나 지금 다른 약속 가고 있어.
아, 아예. 너무 멀어.
진짜 가고 싶었는데 내가 낄 자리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멀긴 해. 아, 어. 아, 뭐, 우리는 언제든 환영인데, 진짜. 진짜.
다음에는 내가 이제 아랫지방, 아, 아- 아래로 내려가야지. 밑으로.
그때 나는 나는 소리 같은
아, 아, 동규 왔어야 했어야 되는데.
그때
많지? 정말이 많지 했어.
What's your name? You are, you are from?
뭐라는 거야?
뿐만이 아니라 모든
Yeah.
나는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고마운 거고.
진짜.
아, 네. 근데 사실, 그러니까 사실 그런데 영양학적으로는 너무 많이 아.
사장님?
나는 사실 잘 몰라.